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이 영화의 연출을 한 김태희 감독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진짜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예, 살다 보면 뜻대로 안 되는 게 되게 많죠. 이 영화도 제가 이제 배급을 어떻게 해보려고 했었는데 아, 뜻대로 안 돼서 이제 자체 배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인생의 그냥 되게 크나큰 도전을 하고 있는데
배우 유성 역할을 맡은 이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보왕 은영 역할을 맡은 최은경입니다.
그리고 또 영광스럽게도 작품상까지 이제 수상한 어떤 좀 그런 이력의 작품인데요. 좀 극중에 나오는 그로테스크라는 말처럼 되게 약간 기괴하기도 하고 또 이제 어떤 영화를 아끼는 듯 아끼는 거에 대한 어떤 마음도 곡진하게 느낄 수 있을 텐데, 감독님께 어떻게 일단 이 영화를 좀 아이디어를 시작하고 만들게 되었는지부터 여쭙고 싶습니다.
아, 일단 제가 보고 싶은 뮤지컬 영화를 좀 만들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아, 중식이 밴드라는 친구의 이제 음악을 썼는데 이제 알고 지낸 지 올해 이제 한 십 년째가 됐는데 맨 마지막에 나온 여기 사람 있어요를 가장 이제 그 노래로 이제 처음 알게 됐지만 근데 너무 좀 아쉽더라고요. 계속 만나서 술 먹고 세상 욕만 하는 게 이쪽은 이제 음악하는 사람이고 저는 이제 영화하는 사람인데 접점이 별로 없는 거예요. 친구가 뭐 그 다큐멘터리도 만들었지만 그 이후에 뭐 그거를 어떤 그런 방향으로 가는 사람은 아니니까. 근데 노래가 너무 아깝고 노래가 그때는 너무 지금도 좋지만 너무 좋았어서 아깝잖아요. 그리고 뭐 노래를 제가 만들 수 있는 능력이나 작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알겠는 거는 잘 이야기에 녹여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여기 연극하시는 분들 되게 많겠지만 사실은 오 년 전, 육 년 전에는 보이잭이라는 연극에 이걸 한번 넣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지금처럼의 어떤 뻔뻔함과 내공과 그리고 어떤 자본이 없었기 때문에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이 년 전에 어떤 우연치 않는 계기로, 우연치는 아니죠. 이제 그때 아니면은 내가 앞으로 더 시도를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막연한 어떤 생각들 때문에 해보자. 이 한 발을 내디뎌야지만 다음 발들을 분명 내가 더 힘차게 갈 거니까 무조건 자유롭게 한번 가보자 라고 해서 이제 시작하게 돼서 예, 오늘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박수 쳐주시면 좋고요. 네. 캐스팅도 여쭐 수가 없, 여쭐 수밖에 없을 텐데 되게 호화예요. 사실 독립영화 씬에서 뭐 정하담 배우님이나 뭐 김준배 배우님이나 뭐 이진성 배우님, 최은영 배우님 이렇게 모시기가 꽤 만만치 않은 어떤 상황들이었을 텐데, 뭐랄까 일종의 어떤 무명 배우의 어떤 설움과 혹은 이제 또 어떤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한 끊임없는 어떤 달굼의 어떤 시간들을 되게 연기를 너무 잘 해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분의 어떤 케미는 정말 예전부터 오랫동안 너무 잘 이제 뭔가 관계들이 있었지 않을까 하는 어떤 짐작이 될 정도로 너무 좋았는데, 그 김태희 감독님께서는 어떻게 이 두 배우를 이제 커플로 맺어서 그런 어떤 방금 얘기 드렸던 맥락의 이야기들도 좀 풀어내야 되겠다, 이 배우들이 적합하겠다라고 판단한 어떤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장 큰 거는 이 둘이 제가 느꼈을 때 다른 배우들한테 되게 배려심 있게 잘 하는, 그러니까 처음에 썼을 때는 좀 싸우게 만들었어요.
음.
아이, 그 너 때문에 그랬잖아. 막 이랬잖아. 아, 니나 잘해야지. 이제 왜냐하면 이제 주변에서 듣다 보면은 뭔가 배우들이 좀 약간 뭔가 이렇게 좀 우스꽝스럽게 부딪히고 이러면서 뭔가 역경을 이렇게 하는데, 저 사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도 배우이기도 하고, 근데 그게 너무 못마땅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 안에서 소비되는 어떤 우리 상상하는 잘 모르는 배우의 캐릭터들.
음.
근데 사실은 제가 만났던 어느 순간 이십, 그러니까 이십 대 어떤 지점들에 있는 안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이야기 그렸던 건 이십 대 초반의 어떤 젊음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 아니었으니까 이제 그걸 넘어가면서 조금 더 어려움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경쟁을 분명하게 포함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외로움들이나 어떤 이 절박함들은 내가 같이 하는 사람에 대한 존중이 없으면 안 되겠다.
음. 음. 음.
근데 이 둘이 그러거든요. 이 둘이 그런 모습들을 저한테 많이 보여주기도 했었고, 저는 사실 그런 인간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거, 그런 식으로 쓰는 게 너무 싫어서 한번 바꾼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처음에는 그냥 사람들한테 이쁨 받으려고 싸우는 거 이런 거 보면 재밌어 하겠지? 근데 너무 끔찍한 거예요. 혼자 상상을 하면서 내가 너무 끔찍한 거, 있지도 않은 것들을 이 배우, 이 배우들한테 있지도 않은 것들을 어떤 보는 관객들한테 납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쓴다라는 게 제일 사실은 쓰면서 몇 군데 되게 마음이 걸렸던 지점들 중에 하나가 이 지점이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싹 다 하고 사실은 니네들이 잘 이름도 모르고 어떻게 보면 잘 모를 수 있는 배우들이 사실은 얼마만큼 사람에 대한 존중을 가지고서는 이 길을 가고 있는지 난 보여줄 거야 라는 생각을 사실은 하면서 뭐 어떻게 보면 조연으로 잠깐 나오는 느낌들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가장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서브적으로 주인공인 인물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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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꾸며낸 것들이 아니라 감독님께서 방금 얘기하셨던 두 배우의 어떤 느낌대로 갔기 때문에 어떤 두 배우님의 케미나 그런 어떤 절절함의 마음들이 충분히 저희한테도 와닿지 않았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드는데, 약간 그 두 분의 어떤 그 극중 이야기가 실제와도 약간 일맥상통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실제로 이제 뭐냐 그 운전병이었지 않았을까 하는 또 생각도 들면서도 더불어서 캐스팅을 위해서 주차가 필요하다, 이거는 정말 <laughs> 너무 웃긴 어떤 얘기였는데 그런 에피소드들도 실제에서 또 갖고 오지 않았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두 분의 이야기를 아마 감독님과 감독님의 어떤 신화, 저 각본에서 기초하는 거겠지만 그런 얘기들을 더 발전시켜 나갔던 건 두 분의 어떤 아이디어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들은 드는데, 그런 어떤 그 얘기, 그 어떤 극중을 이루는 그 두 분의 어떤 얘기들은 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일단 이진성 배우님부터 한번 좀 얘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누나가 먼저 말을 해야지 좀 더 재밌는 부분이 있긴 한데, 예.
그러면 은경 배우님부터 하는 걸로.
누나의 그 음, 운전 시험, 운전 연수 얘기를 좀 듣고.
<laughs> 네네네, 좋습니다.
아, 어, 그럼, 네.
예, 예.
음.
어, 김태희 감독님은 저의 이야기를 많이 녹여서 시나리오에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거의 쪽대본이었고 외울 필요 없이 그냥 제 얘기를 하다시피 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 당시 촬영 당시에 제가 운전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어서 초보 운전을 실제로 넣었고 그 인천 영종대교를 건너는 장면이 정말 제가 한 세 사람의 목숨을 데리고 <laughs> 네, 대교다리를 실제로 건넜어요.
아. 음.
그래서 지난번 지브이 때도 제가 목숨 걸고 촬영한 영화라고 <laughs> 소개할 정도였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 영화에는 실제로 안 들어갔지만 촬영하는 도중에 제가 어느 공연을 준비하다가 다리를 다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심지어 그 모습까지 넣으려고 <laughs> 시도를 했었습니다. 막 극장에서 이제 제가 막 표를 파는 장면이라든가 이제 배우의 이제 또 다른 일들이죠.
음.
그런 에피소드들도 넣을까? 그리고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을 이 많은 인파 속에서 걸어가는 뒷모습을 찍을까?
음.
그런 아이디어들을 서로 많이 이야기했어요. 근데 다 넣진 못했고, 네, 그리고 실제로 이진성 배우와 저는 이 작품에서 처음 <laughs> 만난 사이입니다.
음.
근데 정말 케미가 좋게 보였다면 그거는 이야기를 잘 써주신 감독님 덕분이고, 그리고 저희는 아무래도 연극 경험도 있다 보니까 대, 대부분의 분들이 저희 연극 배우들은 즉흥성이 좋다고 해주시더라고요.
음.
아마 그거 덕분이 아니었을까. 네, 친해, 친하게 보였던 이유는요. 네, 지금 짝 조금 솔직히 말하면 어색해요.
음.
<laughs> 근데 이제 친해져가는 과정인데 영화에서는 친하게 보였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음. 네.
네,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어, 실제로 운전병이었고요. <laughs> 근데 그 대사를 넣게 된 거는 이제 뒤에서 촬영을 하다가 원치 않게 그 바, 카메라 바디 흔들림이 좀 심하다 보니까 어 이거 못 쓰겠는데 그렇게 하다가 누나랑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아 저 운전병에서 잘 가르쳐 드릴 수 있다 그랬더니 야야 그 야 야 그 대사도 해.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고 있는데 그 되게 침착하게 보이려고 하지만 이제 진입을 해야 되는데 그 누나가 차선 안 바꾸셔갖고 누나 들어가셔야 돼. 이 정도 톤이 나와야 되는데 아 네 누나 지금 왼쪽으로 깜빡이 켜세요.
어.
근데 아주 차분한 톤으로 그 이제 흉성을 써서 아주 차분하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저도 떨리고 있었고 그 실선이 뭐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더 이상 다시 돌아가서 이제 인천으로 가게 <laughs> 생겼는데 진입을 누나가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다행히 근데 그 진입을 하셔서 진입도 안 진입도 아닌 그 안 진입도 아닌 그 중간이 제일 위험하잖아요.
어. 음.
분리대를 박는 그런 불상사는 생기지 않아서 너무 누나한테 감사하고 그 계기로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그 카메라 안에서 이제 들고 찍기의 어떤 형태의 사진 저기 뭐냐 촬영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좀 더 어떤 떨림이 그거는 정말 뭔가 좀 목숨을 좀 이제 담보로 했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더 실감나게 보이지 않았을까 하는 좀 뜬금없는 얘기를 좀 드려봅니다.